안녕하세요. 딜러마을입니다. 이월 이십일일 어, 환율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코스피 가자. 사 개월 만에 이천이백삼십 선 코앞, 이렇게 어, 타이틀이 난 기사를 봤습니다. 코스피 지금 잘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흔들지 말고 올라가면 좋겠는데 계속 흔들고 올라가기 때문에 어, 개인 투자가들은 어, 그리 쉽지만 않은 그런 장세입니다. 또 언제 또 무너질지 아슬아슬합니다. 자, 뉴욕시장 가보겠습니다. 미국과 중국의 어떤 무역 협상에 대한 어떤 뭐 기대감 그리고 실망 왔다 갔다 하면서 뭐 시장이 출렁거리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어, 희망이 있습니다. 따라서 다우가 어, 영 점 이사 퍼센트 올랐고요. 영국 지수 영 점 육구 퍼센트 올랐습니다. 미국채 수익률 영 점 영일이 퍼센트 소폭 올랐습니다. 자, 미국 연방준비제도위원회가 금년도 금리제를 동결할 쪽으로 계속 이야기가 많이 나왔잖아요. 그러면서 미국채 수익률이 많이 떨어졌습니다. 그런데 어, 어저께 에프오엠씨 회의록에서 그 금리를 동결할 수도 있고 금리를 올릴 수도 있다는 그런 의견들이 나오면서 어, 달러가 강세를 보였습니다. 어, 달러엔 영 점 이사 퍼센트 올랐고요. 엔 같은 경우에는 구로다 일본은행 총재가 옌이 요 앞전에 조금 강세로 갔거든요. 어, 그럴 경우 이제 추가 완화 정책을 할 수 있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했습니다. 따라서 옌이 약세를 보였습니다. 어, 유로 달러는 현재 보합권에서 움직이고요. 어, 유가가 지금 계속 오르고 있습니다. 유가가, 어, 계속 오르면서 오십육 불까지 올라갔습니다. 어, 역외 시장에서 원달러 천백이십삼 원 삼십 전, 이십 전 빠졌습니다. 오늘 미국에서 제조, 제조 피엠아이 예상치 발표가 있습니다. 외신 보겠습니다. 어, 나스닥이 팔 일째 계속 올라가고 있다, 이렇게 이제 기사가 났는데 제가 영어를 좀 계속 했는데 eke out란 단어를 썼습니다. 어, 겨우, 겨우 이제 팔 일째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다, 이런 표현을 쓸 때 eke out 이렇게 쓴 표현을 썼습니다. 어, 유럽 시장, 어, 강세로 마감했습니다. 미국과 중국의 어떤 무역 기대감. 서부 텍사스 원유 일 점 오 퍼센트 올랐습니다. 이 금년도 들어 최고치랍니다. 그 다음에 팔레디움이, 어, 심리적인 저항선 천오백 장벽을 뚫었습니다. 어, 달러는 엔에 대해서 올랐습니다. 어, 아시아 시장 올랐는데 특 이제 우리가 어, 주의 깊게 봐야 될 것은 중국 위안화가 지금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미국과 중국의 어, 무역 협상에서 위안화 안정적인 움직임에 대해서 이야기가 있었다는 그런 이야기, 소식들이 나오면서 위안화가 강세를 보였습니다. 어, 차트를 보겠습니다. 다우 차트, 다우 이제 올라가고 있습니다. 올라갔는데 어느 정도 이제 저항선이 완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한번, 제가 볼 때는 한번 조정을 받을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자, 달러 지수 차트입니다. 보시면은 달러 지수 차트도 구십칠 갔다가 여기서 이제 저항선에서 부딪히면서 밑으로 지금 중간, 어, 박스권 중간으로 내려와 있습니다. 조금 밀리면 더 조정을 받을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달러 지수. 원달러 차트를 보겠습니다. 원달러 차트는 뭐 천백삼십 원에서 어, 천백 원대에서 완전히 박스권이죠. 굉장히 지루합니다. 지금 이런 흐름, 어, 계속 이어져 갈 것으로 보입니다. 뭐 엠에이씨디 시그널, 엠에이씨디가 시그널하고 붙었습니다. 거의 뭐, 어, 레인지 장세로 보시면 될 것입니다. 자, 파운드가 보통 거래하기 굉장히 힘든 그런 통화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제 도깨비라고 이제 이렇게, 어, 별명을 짓고 있는데요. 지금 전일에도, 어, 파운드가 장중에 많이 움직였습니다. 일단 뉴스에 따라 크게 움직였는데요. 영국 집권 보수당 소속 국회의원 세 명이 탈당했다는 소식에서 소식이 나왔고, 그 다음에 영국과 유럽연합 브렉시트 합의에 대한 수정안에 대한 어떤 기대, 그런 또 반등을 했고, 어, 호세프 보렐 스페인 외무장관이, 어, 브렉시트 협상 수정안이 거의 도출된 단계라고 발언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파운드가 올랐죠. 어, 올랐는데, 어, 글로벌 신용평가사 피치가 영국 신용등급을 부정적인 관찰 대상으로 나왔습니다. 또 빠졌습니다. 예, 이런 식으로, 어, 파운드는 높은 변동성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어, 파운드 거래하시는 분들 조금, 어, 조심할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자, 파운드 원, 파운드 원, 뭐 천사백팔십 원, 천사백사십 원, 천사백육십 원 딱 중간에 와 있습니다. 어, 제가 볼 때는 변동성이 높기 때문에 천사백사십 원에 살 기회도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어, 이상 환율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오늘도 우리가 어, 코스피 지수가 가자 했으면 좋겠습니다. 성공하는 투자 되시, 되세요. 감사합니다.